자, 이번 시간은 수박춤에서 하는 개걸음입니다. 개걸음을 조금 이렇게 응용해서 할 수 있는데, 어, 수박춤이 조금 즉흥성이 있으니까, 어, 그런데 기본은 어, 이렇게 합니다. 자, 오른다리, 오른다리를 오른쪽으로 하나, 그 다음에 왼다리를 옆에 붙입니다. 아, 이렇게 붙이라는 게 아니고, 어, 원래 그 상태가 되도록 한 걸음 옆으로 갔죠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왼쪽 다리 이렇게 어, 반복을 합니다. 반대쪽으로 갈 때도 마찬가지. 왼다리가 먼저 가고 오른다리, 그 다음에 왼다리, 오른다리. 자, 이제 박자를 넣으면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왼쪽 반대쪽도 마찬가지. 하나, 둘, 하나, 둘 이렇게. 그러면 수박춤에서는 쿵, 떠, 쿵, 떠, 쿵 이러니까 쿵, 떠, 쿵, 떠, 쿵, 쿵, 떠, 쿵, 떠, 쿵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쉽죠? 자, 이 개걸음은 수박춤에서 격투 동작을 재현할 때, 수박춤을 단순히 무용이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여러분, 태권도 저기 겨루기 시범하죠. 태권도 겨루기 시범할 때 어, 두 사람이 짜고 하잖아요. 합을 맞추잖아요. 내가 발로 찰 때 상대는 니는 어떻게 해라. 어? 그 다음에 그것도 박자 장단이 다 있는 겁니다. 자, 태권도 겨루기 시범을 하는 걸 보고 우리가 아, 무용한다라고 하진 않아요. 그 무예에 포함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수박춤이라고 해서 이게 종목 명칭이 이게 무용, 무용이지만 거기에는 이 무예가 이 같이 이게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그 이마치고 꿍떡꿍 이거는 당연히 무용에 속합니다. 무용에 속하는데 상대가 내 가슴을 밀어칠 때 내가 뭐 피하거나 어 이런 거 상대 이 허리를 감싸 들고 내가 떨었다가 어 이제 찍어 내리듯이 하거나 이런 것들은 다 무예예요. 무예 시연을 이 수박춤에서 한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수박춤은 무예이자 춤입니다. 수박춤에서 이 격투 동작 재현하는 거는 이 수박을 재현하는 거죠. 어, 태권도 시범하듯이 이거 수박 시범하는 거잖아요. 그 태권도 시범하는 걸 무용이라고 하지 않듯이 이 격투 동작을 이 하는 것을 어, 무용이라고 하는 것은 꼭 옳지는 않습니다.